안녕하세요. 오늘은 텃밭 영상입니다. 제가 한 이틀 동안 비가 왔고요. 월요일날 그 배추를 모종을 심었는데요. 그리고 저번에 제가 텃밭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렸느냐면은, 이 가지 뽑지 않고 그 가지가 있는 골에 거름을 그 비료를 잔뜩 뿌리면서 혹시 이 처방을 한번 해보겠다라고 얘기했는데, 확실히 비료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비료를 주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 식물이 자기 몸만큼 주변에 있는 것을 끌어먹는다라고 얘기하는데요. 비료를 주고 난 다음부터 이 가지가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, 자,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 쭉쭉 뻗어서 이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쁘게 내려가고 있는데, 이제 보니까 저는 이 가지밭에 올해 약을 한 번도 안 했는데요. 여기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런 정도면 여기 이제 벌레가 있다는 얘기거든요. 벌레가 있다는 얘기고, 이렇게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좀 없는데 벌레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가지를 한번 다 치고 난 다음에 따고 난 다음에 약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렇게 거름만 계속 해주면은 이렇게 싱싱하고 좋은 과일을, 열매를 끝까지 얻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, 이렇게 이맘때 같은 경우에 작년에 뽑았는데 찬바람 놀 때까지 두고 보자 라고 얘기했고, 이제는 여기 이렇게 며칠 사이에 가지가 주렁주렁 달리고 컸습니다. 결국 이거는 지난번에 저희가 그 월요일날 심었던 그 배추인데요. 지금 이제 토요일이니까 5일 됐나요? 5일 됐는데 벌써 이렇게 번졌습니다. 잎이 났어요. 속잎이. 속잎이 나고, 자, 여기 모래가 들어가 있네요. 속잎이 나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자랐고, 여기 이렇게 한 골 쭉 세 개씩 쭉 심었는데요. 이제 옆에 이게 팥골이 있습니다. 팥골이 있는데 여기다가 그냥 여기 있는 풀을 전부 뽑아내고 군데군데다가 그 조선배추식으로 다 뿌려가지고 그냥 뭐 그 겉절이 해먹는다고 좀 뿌리라고 얘기하네요. 뿌리라고 얘기하고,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에 지금 탄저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이게 이건 청양고추 같은데요. 청양고추에도 탄저가 왔는데 이쪽 부분은 안 왔어요. 이쪽 부분은 안 오고, 여기도 그냥 내비도 보고 있습니다. 내비도 보고 이 밑에 거름을 잔뜩 줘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생각입니다. 볼 생각이고, 받아보면은, 자, 여기는 지금 일반 고추인데요. 일반 고추는 다른 데 탄저가 왔는데 이건 뭐 좀 특이한 종자인지 아니면 뭐 하는지 몰라도 지금 꿀벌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고 아주 붉게 잘 익었습니다. 붉게 잘 익었는데 여기도 가지가 아주 싱그럽게 쭉쭉 뻗어 있네요.
싱그럽게 쭉쭉 뻗어 있는데 꽃도 이쁘게 이렇게 피고 있고 아주 벌들도 엄청나게 날아다니고 있고, 이 고추도 지금 보면은 꽃이 하얗게 피고 있습니다. 하얗게 피고 있어서 그냥 따주다가 내비뒀는데 떨어지지 않고 새로 이제 거름 주고 난 이후에 비료를 주고 난 이후에 굉장히 많이 자라면서 또 잎도 굉장히 좋아졌어요. 좋아져서 나중에 현재는 이제 고추는 탄저 말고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완전히 말라버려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버리고 나머지 달리는 건 큰 문제 없이 달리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나머지는 뭐 아무런 문제 없이 달리고, 일반 고추는 다 저렇게 붉게 많이 익었어요. 붉게 많이 익고, 자, 도마도도 지금 이제는 곁순을 받아가지고 다시 키우고 있는데요. 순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내비두고 웬만한 거 가져와서 키우고 있는데 저렇게 아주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. 쭉쭉 올라가고 있고, 텃밭이 올해는 이제 거름을 많이 줬더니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되고, 이렇게 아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또 이렇게 싱그러운 걸 보면서 저도 위안을 찾는 것 같습니다. 위안을 찾고, 이제 여기 있는 심은 지 5일 된 배추들, 이제 앞으로다가 5일 지나면 더 굉장히 많이 크겠죠. 그리고 또 다행인 게 비가 많이 와서 녹았을 줄 알았는데 녹지 않고 이렇게 잘 견뎌줬네요. 아주 기특하게 견뎌줬는데, 이제 여기 다시 한번 방제를 한번 내일 정도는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. 생각을 해볼 생각이고, 자, 여기서 다시 한번 싱싱한 오이 영상 보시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